시로 하는 인생 공부 송희복의 서정시 비평. 안녕하십니까, 송희복입니다. 그동안 시로 하는 인생 공부를 구독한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오늘 특별한 기획을 마련했습니다. 100회인 만큼 오늘 자축하는 의미에서 이 케이크를 준비했고요. 100회 기념이기 때문에 저희 자작시 한 편을 놓고 오늘 강의의 소재로 삼았습니다. 앞으로 200회, 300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 지금처럼 성원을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케이크 이제 불 끄셔야 되겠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어도 송희복. 마라도에서 이어도를 바라보면 사람마다 생각이 따로 있었을 게다. 죽음 너머의 세상이 어디 있기나 한가. 섬이 새끼를 치면 더 이상 여객선조차 나아가지 않는데 섬 속에 섬이 누워 있었다. 한 자락 붙잡아도 종잡을 수 없는 바람이 닿지 아니한 곳에 물속에 물이 숨어 있었다. 생시를 접고서도 또 닮아가는 두 겹의 그림자 언저리에도 꿈속에 꿈이 놓여 있었다. 아스라이 또는 허허롭게 말이다. 이어 이어 이어도 사나 이승과 저승의 끝을 잇닿은 꿈길로 가자. 이어도 사나.
잘 들어보셨습니까? 조금 머쓱한 느낌이 있습니다. 제 시 이어도를 방금 낭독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들어보셨습니다. 예로부터 섬을 하나의 유토피아라고 생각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동서고금을 통해서요. 플라톤은 아틀란티스를 서술한 바 있습니다. 옛 그리스인들이 믿은 낙원의 섬, 즉 이상향 아틀란티스는 섬인지 대륙인지 분명치 않습니다. 대륙이라고 하면 사라진 대륙이 되겠죠. 플라톤으로부터 약 2000년 후 영국의 토마스모어는 유명한 책을 하나 냈죠. 유토피아라는 책. 이 유토피아라는 말을 처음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유토피아라는 말을 하나의 개념화했습니다. 유토피아라는 말이 무엇이냐? 토피아, 옛 그리스어로 장소를 뜻합니다. 토피아는 장소고요. 앞에 u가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OU가 붙는 토피아, 하나는 EU가 붙는 토피아가 있습니다. OU가 옛 그리스어로 없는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없는 곳, 없는 곳이 바로 유토피아다. 자, 이것을 영어식으로 하면 오유토피아가 되겠죠. 또 하나 EU, 이유토피아 하는 것은 EU는 좋은 그런 뜻입니다. 아까 OU는 없는인데요. 그러면 EU, 이것을 영어식 발음을 하면 에우토피아, 에우토피아가 되겠죠. 그러면 이것은 좋은 곳, 좋은 장소 이런 뜻이 되겠죠. 오우토피아로서의 유토피아, 에우토피아로서의 유토피아, 두 가지 뜻이 중의적인 뜻을 머금고 있는데요. 앞에 것은 없는 곳, 없는 장소, 현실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곳이란 말입니다. 유토피아는 그렇죠. 현실적으로는 존재하지 않지요. 사람의 마음속에 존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에우토피아, 좋은 것, 살기에 더 없이 좋은 것, 낙처, 낙원, 이상향 이런 개념으로서의 유토피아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섬으로서의 유토피아는 문학작품이나 설화에서 몇 차례 반영된 바가 있습니다. 동해 여인국이라고 있어요. 동해 안에서 활동을 하던 어부가 풍랑에 휩쓸려서 죽었을 때 그 부인들은 무속행위를 통해서 막 혼을 부릅니다. 무당이나 무녀를 통해서 풍랑에 휩쓸린 어부의 혼을 부를 때 과부가 된 여인들이 막 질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죽지 않고, 아니면 정말 죽어서라도 좋습니다. 동해 여인국으로 갔다. 동해에 무슨 섬이 하나 있는데 그 섬은 울릉도 독도가 아니에요. 그야말로 현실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섬, 동해 여인국에 가서 어떤 여자하고 잘 살고 있다, 이렇게 믿으면서 질투를 하게 됩니다. 이것을 동해 여인국 모티프가 되겠고요. 그 외에 무슨 홍길동전에 나오는 율도국이니 박지원의 흑성전에 나오는 공돈이 하는 것도 무리의 문학작품에 섬으로 이상화된 이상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유토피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의 그 민요 일부나 설화에 나타나는 이어도, 이것도 하나의 섬으로 된 유토피아입니다. 이어도, 이여도, 한자로는 이허도 이렇게 표현되는데 지금은 이어도로 통일된 감이 있습니다.
전국 대학과 관련된 무슨 회의가 있어서 제가 2018년 1월에 제주도에 출장 갔는데 마치 시간이 조금 남아서 마라도까지 가서 우리나라 최남단이죠. 마라도에 간 일이 있습니다. 처음 갔습니다. 그 마라도에서 멀리 바라보면 아무것도 보이죠. 바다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요. 옛날 제주도 사람들, 제주도 어부들, 제주도 도민들, 제주도 해녀들 이 생각하는 이어도라는 곳이 있었다는 겁니다. 마라도에서 이어도를 바라보면 사람마다 생각이 따로 있었을 게다. 죽음 너머의 세상이 어디 있기나 한가. 없다고 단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죽음 너머의 세상은 미지의 세상이고 경험할 수 없는 세상, 즉 초경험의 세상이라는 뜻에서 저는 어디 있기나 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은 왜 안에 그 유토피아를 찾게 되는 것일까요? 또 종교를 왜 믿게 되는 것일까요? 인간 조건의 유한성 때문입니다. 인간은 한계가 있거든요. 생명도 한계가 있고요. 근데 자연은 어떻습니까? 자연은 무한하죠. 그리고 이 자연은 또 순환 관계를 맺지 않습니까? 봄이 지나면 여름, 여름 지나면 가을, 가을 지나면 겨울이 오고 또 겨울 지나면 다시 봄이 옵니다. 인간은 한번 시들어 버리면 영원히 다시 젊음, 청춘을 소생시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한한 인간이 무한하거나 영속성을 가진 자연처럼 되게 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조금 어려운 말을 한다면 인간의 자연화라고 하겠죠. 인간의 자연화가 바로 유토피아입니다. 인간이 더 이상 죽지 않기 위해서 영생을 추구한다. 영생을 향유하는 것은 기독교에서 나오는 말 아닙니까? 이것도 유토피아입니다. 일종의. 중국에서는 인간이 자연화하는 것을 불로장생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더 이상 늙지 않고 아주 길게 영원히 산다는 것. 이 불로장생이나 기독교에서 말하는 영생은 비슷한 개념이다. 왜? 인간을 자연화하는 거기 때문에. 인간을 자연화시킨 인간, 그것이 바로 신선입니다. 선녀도 일종의 신선이죠. 신선이니 선녀니 하는 인간, 그 참 별종의 인간이 어디 세상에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거든요. 유한함 속에 갇혀있는 인간의 오랜 욕망, 원망, 소원성취의 일종이라 할 수 있겠죠. 섬이 새끼를 치면 이상 더 여객선조차 나아가지 않는데 섬 속의 섬이 누워 있었다. 더 이상 섬이 없다는 곳에 이어도가 있다 하는 겁니다. 더 이상 섬의 끝자락에, 섬 너머에 섬이 또 다른 섬이 있다 하면 그것이 이어도가 아닌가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섬 속의 섬, 이것이 사연에서는 물속의 물로 이렇게 변형이 되고 그 다음에 오연에서는 꿈속의 꿈으로 변형이 됩니다. 한 자락 붙잡아도 종잡을 수 없는 바람이 닿지 아니한 곳에 물속의 물이 숨어 있다. 물속에도 또 다른 물이 있다 하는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섬 속의 섬이나 물속의 물이나 이 같은 개념이다. 또 하나 변형되는 것이 꿈속의 꿈이다. 생시를 접어두고도 또 닮아가는 두 겹의 그림자 언저리에도 꿈속의 꿈이 놓여 있었다. 꿈속의 꿈, 뭐 중국 한자의 표현에 의하면 몽중몽 이런 말들은 옛날부터 많이 썼습니다. 저는 시를 쓴 시인으로서 사물에는 항상 그 이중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섬 속의 섬, 물속의 물, 꿈속의 꿈 이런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모든 사물은 표층 구조가 있고 또 심층 구조가 있다. 이중적 구조가 되어 있다. 표층 구조는 우리는 경험할 수 있는 구조라고 한다면 전혀 인간이 경험할 수 없는 구조의 심층적 구조가 있다. 이게는 미지의 세계, 난해한 세계, 또 잘 알 수 없는 그런 난해한 세계가 숨어 있어서 우리는 심층은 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정신분석학에서도요, 의식의 수면하에 또 다른 의식, 즉 무의식, 잠재의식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무의식이나 잠재의식이나 하는 것을 잘 우리가 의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의식을 할 수 있는 세계가 바로 의식입니다. 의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무의식의 세계가 심층구조 속에 있는 것이죠. 미지의 세계나 우리가 잘 알 수 없는 그 난해한 세계가 바로 심층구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스라이 또는 허허롭게 말이다. 이렇게 섬 속의 섬도, 물속의 물도, 꿈속의 꿈도 아슬하게, 허허롭게, 분명하지 아니하게 모호한 상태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어 이어 이어도 사나, 이승과 저승의 끝을 잇닿은 꿈길로 가자 이어도 사나. 이어도와 관련된 민요의 일부를 이렇게 시로 수용을 했습니다. 이어 이어 이어도 사나. 어떤 텍스트에는, 민요 텍스트에는 쌍시옷을 써서 이엇 사나 이어도 사나 이렇게 표현된 것도 있습니다. 자, 사나가 뭘까요? 첫째는 찾아가자라는 뜻이고, 둘째는 살고 있다는 뜻이다. 문충성이라고 하는 제주도 출신의 시인 한 분 계시죠. 지금 연세가 많을 겁니다. 이어도라고 하는 시를 1978년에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이 시의 첫째 행과 마지막 행을 보면 이어 이어 이어도 사나, 마지막 행은 이어 이어 이어도 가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문충성 시의 작품을 우리가 참고하자면 사나는 가자, 찾아가자 뭐 이런 뜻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살고 있나의 뜻이라고도 하는데, 이건 살고 있나는 이거는 사나가 살고 있나, 돌아오지 않는 남편 보고 그 남편이 분명히 고기잡이 하러 나갔다가 죽었단 말입니다. 돌아오지 않으니까 이 양반 어디 이어도 사나 하고 푸념하면서 어부의 부인들이 살았다고 해요. 이때는 사나, 이어도 사나 하는 것은 어디 이어도, 어느 곳의 이어도에서 살고 있나 하는 어떤 뜻으로 쓰이고 있다는 점에서 두 번째에 해당되겠죠. 한 가지 덧붙일 게 있습니다. 이어도 사나는 뜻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여음으로서 남해안에 배 저을 때 내는 소리 세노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양희은이 노래로 불러서 유명해졌죠. 세노야 세노야. 이런 것처럼 세노야 세노야처럼 사나도 노저을 때 너는 단순한 뜻없는 여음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아까 문충성 씨의 시에서 보면 가자라는 뜻으로 생각할 수 있고, 다른 어떤 논문에서도 그렇게 그 제주도 사람의 말을 빌려서 논문 속에 반영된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을 염두에 두고, 그러나 이런 뜻은 시에서 별로 중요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도는 조선시대 문헌에는 전혀 안 나오고요. 지금부터 한 100년 전 1923년 강봉옥이라는 사람이 어떤 잡지에 글을 발표했습니다. 지금부터 98년 전이네요. 제주도에서 서남쪽으로 풍선을 타고, 그러니까 바람으로 휩쓸려서 가는 배를 타고 4, 5일 가면 어떤 섬이 펼쳐져 있는데, 그 섬에는 사람도 없고 운무에 휩싸여 있고 구름이나 안개에 휩싸여 있고 사시상춘이더라. 사계절 다 봄이더라. 이것을 성경, 아까 신선이 산다는 어떤 그 경계, 경지, 성경이를 보면서 제주도 사람들이 동경하는 이상향이다. 100년 전에도 이상향이라는 말을 갖다가 사용을 했더군요. 이렇게 처음으로 소개한 사람이 강봉옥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어도는 조선시대 문헌에 안 나타나는 것으로 보아서 20세기의 그 산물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성제국대학 법문학부 교수 유명한 다카하시 도루가 바로 안에 이어도 설화를 또 채록을 하고요. 그 당시에 또 이어도를 이허도라고 하는 한자말로 갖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답니다. 이때 이자는 이별할 때 이자, 멀리 무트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허도, 허도는 바로 공도, 사람들이 살지 않는 무인도, 비어있는 곳.
무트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비어있는 곳, 이런 한자말로 이허, 헛될 허자, 헤어질 이자, 뭐 이것을 써서 이허도라고 이렇게 초창기에는 표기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설화 민요에 반영되어 있긴 하지만 두루 제주도민 사람들을 알거나 여기저기 나타나지 않는 것을 보아서 이것은 20세기 산물이 아닌가. 또 이게 이청준의 소설 이어도, 그 앞에는 정한숙의 소설 이어도, 이런 것들이 소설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굉장히 유명해졌습니다. 아무튼 이어도는 우리나라 제주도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던, 실제는 존재하지 않았지만 마음속으로 존재한 하나의 없는 곳, 좋은 곳, 서로만 이렇게 생각되어 온, 그러니까 환상이 빚어낸 일종의 유토피아로서의 섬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나는 이 시가 인간의 유한성, 이 인간의 자연화에 어떻게 기여했는가를 생각해 보면서 멀리 이어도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마라도 끝자락에서 제가 이 시상을 가다듬었습니다. 자, 오늘 이어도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제 시를 가지고 공부한 것은 100회 기념이기 때문에 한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고, 시로 하는 인생 공부가 이렇게 100회 동안 제가 강의를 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저는 엄청나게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어도 송희복. 마라도에서 이어도를 바라보면 사람마다 생각이 따로 있었을 게다. 죽음 너머의 세상이 어디 있기나 한가. 섬이 새끼를 치면 더 이상 여객선조차 나아가지 않는데 섬 속에 섬이 누워 있었다. 한 자락 붙잡아도 종잡을 수 없는 바람이 닿지 아니한 곳에 물속에 물이 숨어 있었다. 생시를 접고서도 또 닮아가는 두 겹의 그림자 언저리에도 꿈속에 꿈이 놓여 있었다. 아스라이 또는 허허롭게 말이다. 이어 이어 이어도 사나 이승과 저승의 끝을 잇닿은 꿈길로 가자. 이어도 사나.